안녕하세요. 경매장 탐험가입니다. 팔월 이십일 여기는 분당 현대 경매장이고요. 유사 조건의 중고차 시세와 경매 시작가 차이가 약 천만 원 정도 나는 엄청난 벤츠를 발견했습니다. 십구 년식 이삼오공 사륜 에이엠지, 주행거리 약 오만 팔천 킬로미터 풀옵션 차량이고요. 신차가 약 칠천구백만 원, 조건 유사한 중고차 시세 약 사천백만 원입니다. 경매 시작가는 삼천백육십만 원인데요. 지금부터 최종 낙찰가를 추정해 보겠습니다. 프레임 손상 없는 보험 이력 한 건, 단순 무사고의 개인 리스 차량으로 추정됩니다. 전차주가 타던 상태 그대로의 차량을 검수해서 내 외관 정비 비용 감안한 최종 예상 낙찰가는 혹시 모를 외제차 수리비를 감안해서 최대 삼천사백만 원 이하에 낙찰받는다면 중고가 대비 약 육백에서 칠백만 원 싸게 구매한 매우 훌륭한 거래가 되겠습니다. 요즘 국산차들이 워낙 비싸져서 벤츠가 가성비로 보이네요. 경매 최종 낙찰가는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지금까지 경매장 탐험가였습니다.